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이셀러
와이셀러 협동조합입니다.
이천십구 년 디지털 콘텐츠 과정을 수료하고 쇼핑몰 사업에 관심을 가지게 되어서 쇼핑몰 창업을 하려고 마음먹고 그러한 모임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셀러 모임을 통해서 더욱더 쇼핑몰 창업을 꿈꾸게 되었고 그런 과정에 이천이십 년 디지털 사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현재 다섯 명의 멤버들과 함께 쇼핑몰 창업 준비를 하면서 디딤돌 사업을 통해 그 교육과정 모든 것을 배운 것을 현실에서 적용하면서 협동조합까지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어, 쇼핑몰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상품 소싱, 그리고 더욱더 원활한 쇼핑몰 운영에 관한 교육, 그리고 상품화 계획 등 교육도 지원받고 있습니다. 쇼핑몰 창업을 혼자 하기에는 너무 어려움이 많아요. 저희 다섯 명의 멤버들이 환경 엔지니어, 웹 디자이너, 편집 디자이너, 실내 인테리어 디자이너, 일본 영업 전문 분야에서 일을 하셨던 분들이라 함께하면 더욱더 큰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와이셀러 협동조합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다섯 명의 여자들이 교육 이야기도 나누고 사업도 함께 하면서 와이셀러 협동조합을 현재 잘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저희 와이셀러 협동조합은 온라인 쇼핑몰과 마케팅 사업부로 나누어져 있어요. 저희 온라인 쇼핑몰 사업부에서는 홈페이지 디자인과 상품 구축을 이미 마쳤고요. 저희만의 브랜드 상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친환경 제품으로 비누를 선정해서 공급업체하고 이미 미팅을 끝냈고 상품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케팅 사업부 저희 일 호 고객님이신 세류 족발과 지금 블로그 작업을 하고 있어요. 어, 회사 소개 동영상도 만들어서 보내드렸더니 더 관심을 보이시면서 좋아하셨거든요. 앞으로 더 저희 열심히 일해서 아마존까지 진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을 창업하시려는 여성분이 있다면 우선 그 관심 있는 종목을 정하셔야 됩니다. 의류면 의류, 아니면 애견용품이면 애견용품, 환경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환경을 위한 그런 상품들을 선정하시고요. 일단 홈페이지 제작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이제 로고라든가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어, 세팅하려면 어, 배우셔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그 오픈마켓에서 그 운영하는 교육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찾아서 들으시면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을 주고요. 이렇게 운영을 할 수 있으니까 한번 창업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저희가 또 도와드릴 수도 있고요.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어떤가 합니다.